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인가요?
네.
네네. 무슨 요일이냐면 화요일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멋진 그 두 분의 미인분과 한 분의 미남분을 모시고 간단하게 우리 옆에 계신 분이 누구죠? <laughs>
<laughs> 네, 저는 가수 나은이라고 합니다.
네, 옆에 계신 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형식 원장입니다.
예, 또 옆에 계신 분.
예, 예. 한민족 통일 지도자연합회 부총재 홍성탁입니다.
예, 두 분께서 지난번에 우리 홍성탁 부총재님 유튜브에서 보셨죠?
네, 봤어요.
대선 예언 칠십칠 퍼센트를 쪽집게처럼 맞추신 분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에, 그리고, 어, 에, 계신 분은 이영식 원장님이시면서 제가 국제협상전략연구소와 국제협상예술원을 이끌고 있는데 거기에 사무국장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의 아주 특급 가수 나은 가수님이신데, 제가 지난번에 대한민국의 이 여자, 제가 칠 년, 팔 년, 아니야, 평생 동안 이 노래를 검증한 결과 이 얘기는 아, 이미 오래전부터 내가 지인들한테 대한민국의 여자 가수 중에서 일 등 천재 가수가 유명 가수 중에 누구냐? 대한민국 그 가수가 바로 아, 이미자 가수도 아니고 주현미 가수도 아니고 또 뭐 이난영 가수도 아닌 정재은 가수가 가장 좋은 음을 가지고 가장 노래를 잘 부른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 또 우연찮게 제가 인연이 닿아가지고 제가 노래를 몇 곡까지 했는지 아십니까?
천곡 넘게. <laughs>
천백한 다섯 곡 했어요.
천, 천십 곡까지
네.
아, 예, 예, 예.
했습니다.
아, 네, 맞아요.
작년에 천곡을 하였고, 에, 그런 와중에 저는 또, 어, 대학교에서, 어, 대학원에서 평생교육원에서 실용음악과 교수, 주임교수 임명장도 받은 사람으로서 일찌감치 가수들을 레슨을 해오고 있는데, 바로 제 옆에 계신 나은 가수께서 이미 오래전에 아주 혹독하게 트레이닝을 받고서 임명장까지 받았죠. 네. 그래서 우리 나은 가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 도대체 저 분이 남자인데 노래, 내 노래를 한 두세 번 듣고 두세 번 연습해서 불렀는데 어떻게 저렇게 부를 수 있을까? 이, 그런 얘기는 평생 들어왔어요. 에, 그런데 아, 지금 어, 어저께도 그랬지만 지금 그런데 제가 이제 눈, 눈이 얘기했지만 대한민국 가요 백 년 역사에 정재은 가수보다 노래를 더 잘하거나 거의 비슷하게 하는 가수를 열두 명을 발견을 해서 지난번에 칼럼을 써서 발표했는데, 정재은 가수보다 확실히 더 잘하는 두 명의 여자 가수가 일 등 천재 가수 김용순 가수, 이 등 최리아. 그리고 사실 음은 조금 더 좋은데 운영이 묘에 있어서 정재은 가수 다음에 사 등 가수로 어, 인정받고 있는 공독화 가수, 오 등이 오재영 가수, 육 등이 조정희 가수, 칠 등이 누구냐 전수영 가수, 팔 등이 최유리 가수, 구 등이 누구냐? 구 등이 바로 천, 거의 팔 등까지 천재입니다. 팔 등 다음에 초특급 가수인데 그 다음 가수가 정소진 가수, 그 다음 가수가 바로 나은 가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은 가수가 나은 가수고 나은 가수고 그 다음이 상인 가수, 그 다음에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행운이야.
최민경 가수, 십이 등이 바로 목화 가수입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와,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따르는 가수들이 일반 가수 중에 그 노래 잘하는 임경주 가수, 정승미 가수 등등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십이 등까지 서열을 매겼는데 십이 등까지는 정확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 비슷한 아주 특급 가수가 많이 있어요. 어, 수, 수십 명이 있는데 요번에 그 이제 다음 달 오월 십일 날 누가 대통령에 취임하죠?
어, 오월 구일 날이죠. 윤석열 대통령.
오월 십일인가요? 오월 십일 날, 십일 날 예, 윤석열.
어, 오월 십일 날 구일까지. 예, 예.
그런데 제가 어, 이재명 후보와 다 훌륭하신 분들인데 이재명 후보께서 지지율이 앞설 때 제가 작사를 한 달 동안 한 것이 하늘이 주신 후보 윤석열, 이 노래를 부른 분이 바로 이영식 원장님이십니다.
음,
아, 예. 많이 뵈시구나.
가수가 아닌데 가수 못지않게 노래를 잘하십니다.
<laughs>
에, 그래서 제가 추천한 지인들, 우리 예술원 연구소의 위원, 전문위원과 또 가수분들에게 임명장을 받으신 분이 있는데 우리 나은 가수께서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임명장 전달식을 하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선거대책본부 국민의힘 이렇게 돼 있죠. 힘이고, 아, 아, 국민의힘인데 제가 대독을 하겠습니다. 아, 이공이이 구십구 다시 십구 일칠육팔오 임명장 나은 가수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중앙선거대책본부 조직본부 국민승리위원회 문화예술특보로 임명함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 해가지고 임명장을 보내왔습니다. 이렇게 오프라인 임명장을 뭐 별로 못 보셨죠?
아, 예, 예, 예.
이렇게 받았어요. 이영식 원장님도 받으셨어요.
예.
이영식 원장님은 피부미용 전문위원장으로 받으셨는데 임명장을 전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 우리 나은 가수께서 아, 이렇게 에, 임명장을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떤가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또 이렇게 생각지 않은 이런 또 임명장을 또 받게 되니까요. 제 임무가 또 제 하는 일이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제 앞으로 저희 가수의 길도 일상 하는 일들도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에서 열심히 활동하는 가수로 거듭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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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영식 원장님 참 우리 오랫동안 자꾸 또 이영식 원장님한테 피부관리도 받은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임명장 받은 축하 말씀을 해주신다면.
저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나은 가수님께 격려의 말씀.
아, 아, 오래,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만나서 어, 너무 반갑지.
아니, 원장님, 원장님 하시는 말씀 많아서. <laughs> 네. 네, 반갑죠.
네네, 축하드리고 우리 저 홍성탁 부총재님께서는
네.
예, 예.
말로만 듣던 이영식 원장님 또 나은 가수님 뵀는데 노래도 제가 보내드렸어요.
네. 아, 예, 예.
노래 어떠신가요?
아, 이 노래가요, 그 가슴에 와 닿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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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노래하면은 그 누구든지 노래 들으면은 직감적으로요, 예, 와 닿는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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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그런 분은 뭐, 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만나니까요.
네,
두 분 뭐 얼굴 이렇게 좋은 분들은 천 분 중에 한 분 있을까 말까 한 분하고 같이 있으니까 영광입니다. 그리고 나은 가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너무 행복해요.
뭐, 이렇게 예, 여러분께 우리 나은 가수님의 에, 그 임명장을 전달식을 해드렸고, 제가 좀 컴퓨터를 프리미어는 아직 못 배웠고, 그래서 이 영상이 끝나면 나은 가수님의 노래를 하나 연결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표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본인 곡 그리움을 마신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해요? 앉아 계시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애타는 줄 모르고 남의 사랑 모르고 애간장이 녹는 줄도 모르고 날 버리고 떠나간 사랑 술잔 속에 담는다. 그리움도 타서 마신다. 두 눈이 저리도록 기다려봐도 오지 않는 무단한 사랑. 오늘도 그리움을 술잔 속에 담는다. 잊으려고 마신다.
애타는 줄 모르고 남의 속도 모르고 애간장이 녹는 줄도 모르고 무정하게 떠나간 사랑 술잔 속에 담는다. 그리움도 타서 마신다. 미움도 그리움도 세월이 가면 언젠가는 잊혀지겠지. 오늘도 남은 사랑을 술잔 속에 담는다. 잊으려고 마신다. 두 눈이 저리도록 기다려봐도 오지 않는 무정한 사랑. 오늘도 그리움을 술잔 속에 담는다. 잊으려고 마신다.